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양복 차림입니다. 왜냐하면 주일이고 또 부활절입니다. 부활절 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짤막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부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꿈입니다. 그리고 희망입니다. 왠지 아시죠? 온전한 몸을 이룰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부활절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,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말씀대로 살아나신 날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부활을 누리시고 또 부활의 즐거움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 본인 자신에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. 즐거운 부활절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